안녕하세요. 침묵의 내공입니다. 여러분은 누구 때문에 가장 많이 속이 썩고 화가 나시나요? 직장 상사인가요? 동네 이웃인가요? 아닙니다. 아마 열의 아홉은 배우자나 자식, 바로 가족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가족끼리 왜 이래, 우리가 남이야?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정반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가족을 남처럼 대하십시오. 너무 냉정한 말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남에게는 절대 하지 않을 무례한 짓을 가족에게는 서슴없이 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오늘은 가족을 귀한 손님처럼 혹은 예의 바른 남처럼 대해야 하는 진짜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마음가짐 하나만 바꿔도 지긋지긋한 가정불화가 기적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첫 번째, 남에게는 내 마음대로 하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너 왜 옷을 그렇게 입었니? 취직은 언제 할 거니? 라고 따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유독 자식과 배우자에게는 나의 기준을 강요하고 통제하려 듭니다. 가족을 나의 소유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가족도 엄연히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타인입니다. 남이라고 생각하면 아, 저 사람은 저런 취향이구나 하고 넘길 수 있는 일들이 가족이라 생각하면 화가 나는 것입니다. 그들을 독립된 인격체인 남으로 인정해 주십시오. 그래야 존중이 싹 틉니다. 두 번째, 남에게는 바라는 것 없이 베풀고 고마워합니다. 우리는 길 가던 사람이 길만 비켜줘도 감사합니다 하고 고개를 숙입니다. 하지만 배우자가 밥을 차려주거나 자식이 전화를 하면 당연하게 여깁니다. 오히려 이것밖에 안 해줘? 하며 서운해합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입니다. 가족을 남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남이 내 생일을 챙겨주면 얼마나 고맙습니까? 당연한 것을 당연하지 않게 여기는 것, 기대를 영으로 낮추고 작은 호의에도 고맙습니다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관계를 지키는 핵심입니다. 세 번째, 남에게는 예의를 갖추고 선을 넘지 않습니다. 밖에서는 세상 점잖고 매너 좋은 사람이 집에만 들어오면 폭군으로 돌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족이니까 편해서라는 핑계로 짜증과 화풀이를 쏟아냅니다. 이건 편한 게 아니라 무례한 겁니다. 남에게 못할 말이라면 가족에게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장 소중한 사람일수록 가장 깍듯하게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귀한 손님을 대하듯 말과 행동을 조심해 보십시오. 내가 대우한 만큼 가족도 나를 귀하게 대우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 난로가 너무 가까우면 데이고 너무 멀면 춥습니다. 가족 사이에도 따뜻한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오늘부터 마음속으로 주문을 외우십시오. 내 아내는 옆집 아주머니보다 귀한 손님이다. 내 자식은 하숙생이다 라고요. 그 적당한 거리감이 오히려 서로를 더 애틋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역발상이 여러분 가정의 평화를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지혜로운 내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